골다공증 증상 및 치료 방법. 오늘 알아보는 골다공증은 완치가 없으며 여성분들 중 특히 갱년기 여성에게서 많이 발생되다 이후 나이가 더해짐에 따라 더 많이 발생되는 질환입니다. 과거에는 골다공증 하면 갱년기 여성을 떠올리곤 했으나 현대에 와서는 서구화된 식습관, 맵고 짠 음식, 음주, 흡연, 초미세먼지에 노출되면서 젊은 여성분들에게서도 발생되고 있으며 점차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볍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는 천식보다 질병 부담이 높은 질환 중 하나입니다. 골다공증 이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는 뼈가 건강하지 못한 상태를 말하며 뼈속에 구멍이 수도 없이 생기는 걸 뜻합니다. 골밀도가 감소되면서 미세한 구멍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골다공증 증상. 골다공증의 초기 단계에서 환자들은 자신의 상태를 인지할 가능성이 매우 낮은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골절이 발생하면 극심한 고통이 나타납니다. 골절 위치에 따라 환자에게 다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몸 어디에서나 뼈가 부러질 수 있지만 가장 흔한 곳은 손목뼈, 척추, 그리고 고관절입니다. 작은 외상은 타박상으로 끝나야 하지만 골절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회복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적절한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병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 키가 작아지고 허리가 짧아지며 앞가슴 뼈가 늘어나며 등뼈가 튀어나오는 등의 노인형 체형으로 변형되기도 합니다. 골다공증 원인. 유전, 비타민 D 부족, 폐경기 여성, 운동 부족, 약물에 의한 잦은 음주, 우울증, 흡연, 칼슘 흡수 장애, 고령 등 다양합니다. 골다공증 치료 방법. 골밀도를 높이고 뼈 손실을 억제함으로써 골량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충분한 운동을 하고 일광욕을 하고 비타민 D가 많은 식단을 섭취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칼슘과 비타민 D가 많은 음식을 찾아서 섭취해야 합니다. 게다가 섭취해야 할 나트륨의 양을 줄이고 심심하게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나트륨이 칼슘이 소변으로 배출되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탄산음료, 커피, 백설탕, 인스턴트 음식, 그리고 패스트푸드를 피하셔야 합니다. 비타민 D를 섭취하고 칼슘제를 섭취하고 일상적으로 운동을 하고 술을 삼가고 담배를 끊어야 합니다.
하루에 30분 정도는 체중 부하 운동 위주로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골다공증 증상 및 치료 방법 정보를 살펴봤습니다.